문제로 풀어보는 행복한수학 행수 팔십육.
일 번입니다. 두 다항식 A, B에 대하여 A 더하기 이 비의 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다항식 A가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로 주어졌습니다. 다항식이랑 숫자 곱하기 문자, 숫자 곱하기 문자가 덧셈으로 연결된 식을 다항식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문자 x에 대해서 다항식입니다. x제곱이므로 이는 다항식의 차수를 말합니다. 따라서 a는 x의 이 차 다항식이 됩니다. 그리고 주어진 b가 x제곱 마이너스 일로 주어졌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x의 이 차 다항식입니다. 자, 이 곱하기 b라는 것은 다항식의 상수가 곱해져 있습니다. 이럴 경우는 다항식에 있는 모든 계수의 상수를 곱하면 됩니다. 일 곱하기 이는 이이므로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도 이니까 마이너스 이. 즉, 주어진 식은 a 더하기 이 비의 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 a와 이 비를 비교해보면 x의 이 차식으로 동류항이 됩니다. 다항식의 덧셈은 동류항의 계수끼리 더하는 것입니다. a가 이, b도 이이므로 이 더하기 이 엑스제곱, 그리고 a에 있는 엑스 일 차, b에는 일 차가 없으므로 x, 그리고 사, 나머지 상수 마이너스 이는 a에 없으므로 마이너스 이, x제곱의 계수가 이 더하기 이므로 사 엑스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이. 따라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등식이 x에 대하여 항등식일 때 상수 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항등식이란 x의 모든 값에 대해서도 등식이 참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먼저 전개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개라는 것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을 전개합니다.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입니다. x 곱하기 x 하면 x제곱, x 곱하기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더하기 사. 따라서 일 차항이 x이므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 이 다항식이 오른쪽에 있는 다항식과 같아야 하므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a. 따라서 a 값은 사입니다. 그리고 정답은 이 번입니다. 두 번째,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항등식이라는 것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등식이 성립해야 되므로 x가 이일 때도 등식을 성립해야 됩니다. 그러면 좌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영이 됩니다. 우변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a는 x 이를 대면 사 빼기 사, 아, 이 대번 팔 더하기 a는 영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a는 사입니다. 삼 번입니다. 다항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것입니다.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은 첫 번째, 자연수의 나눗셈처럼 다항식도 나눗셈을 진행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보다 쉽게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두 가지 모두 사용합니다. 실제 나눗셈은 엑스 마이너스 일, 나누어지는 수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칠이므로 x가 엑스 삼승이 되려면 몫은 x제곱, x 곱하기 x제곱은 x 삼승 마이너스 x제곱, 위에서 아래 빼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x, x제곱 마이너스 x 빼주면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칠, 마이너스 이를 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 따라서 빼주면 오, 오는 나머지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립제법이라는 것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값이 영이 되는 x를 먼저 찾습니다. 이 x는 일입니다. 일로 나눠주는데 조립제법은 계수만을 사용합니다. 삼 차항의 계수는 일, 이 차항의 계수는 영, 일 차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삼, 상수항은 칠. 자, 일은 일, 일 곱하기 일을 여기 대입하면 일, 일, 영 더하기 일은 일, 일 곱하기 일은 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은 마이너스 이, 칠 마이너스 이를 더하면 오, 이 오는 나머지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이고, 자, 그럼 일, 일, 마이너스 이는 차례대로 x제곱 일은 x, 마이너스는 상수항입니다. 따라서 몫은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이, 이게 몫인데 이 몫은 일반 나눗셈을 통해서 구한 몫과 조립제법을 통해서 구한 몫이 서로 같습니다. 사 번입니다. 다항식 엑스 삼승 더하기 구 엑스제곱 더하기 이십칠 엑스 더하기 이십칠을 인수분해하였더니 x 더하기 a의 전체 세제곱이 되었습니다. 이때 상수 a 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상수 a 값을 구하는 방법은 첫 번째, 인수분해하라고 했으니까 인수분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항식이 인수분해 결과가 x 더하기 a의 전체 세제곱이므로 오른쪽 식을 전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상수항만을 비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함으로 상수 a 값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본 강의는 네 가지 모두 사용할 예정입니다. 인수분해라는 것은 x 삼승 더하기 구 엑스제곱 더하기 이십칠 엑스 더하기 이십칠을 오른쪽과 같이 인수분해할 예정입니다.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므로 삼을 이용합니다. x 삼승 더하기 삼 엑스제곱. 자, 구 엑스제곱에서 삼 엑스제곱 먼저 썼으므로 나머지 육 엑스제곱 더하기 이십칠 엑스를 십팔 엑스 더하기 구 엑스로 나눕니다. 더하기 이십칠. x 세제곱과 삼 엑스제곱은 x제곱이 공통이므로 x 더하기 삼이 되고 육 엑스제곱 더하기 십팔 엑스는 육 엑스가 공통 부분이 되므로 육 엑스에 x 더하기 삼, 구 엑스 더하기 이십칠은 구가 공통 부분으로 x 더하기 삼. 자, 이렇게 보면 x 더하기 삼이 모두 공통 부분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x 더하기 삼, 나머지 부분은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구가 됩니다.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구는 x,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구. 자, x제곱 더하기 삼 엑스는 x에 x 더하기 삼, 삼 엑스 더하기 구는 삼이 공통으로 x 더하기 삼.
따라서 x 더하기 삼의 공통이므로 x 더하기 삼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 식은 x 더하기 삼의 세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a는 삼입니다. 정답은 삼입니다. 두 번째, 전개라는 것은 x 더하기 삼승을 직접 전개하는 것입니다. X 더하기 a의 삼승은 x 더하기 a, x 더하기 a, x 더하기 a. 요거 두 개를 전개하게 되면 x 곱하기 x니까 x제곱, ax, ax 더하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 그리고 x 더하기 a 곱하면 x제곱 곱하기 x 하면 x 삼승 더하기 이에이엑스제곱, x, a제곱이니까 a제곱 x, a 곱하기 x제곱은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a, 이에이니까 이에이제곱 x 더하기 a 삼승, x 삼승 더하기 삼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삼에이제곱 x 더하기 a 삼승. 이 값과 왼쪽에 있는 x제곱 더하기 구엑스제곱 더하기 이십칠 엑스 더하기 이십칠과 같아야 하므로 삼에이는 구, 그럼 a는 삼, 그리고 a제곱은 구가 되므로 a는 삼, a 삼승 이십칠이면 a는 삼, 따라서 a는 삼입니다. 세 번째, 상수항 비교는 화면을 지우고 다음 화면에서 이어집니다. 세 번째, 상수항 비교입니다. 주어진 다항식이 x 삼승 더하기 구엑스 제곱 더하기 이십칠 엑스 더하기 이십칠이 x 더하기 a의 세제곱으로 주어졌습니다. 자, 좌변에 있는 상수항은 이십칠, 우변의 상수항은 a의 삼승, 즉 이십칠은 a의 삼승이 됩니다. a의 삼승 이십칠을 낼 수 있는 것은 삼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a는 삼. 그리고 조립제법이라는 것은 삼 차식이 일 차식으로 나눠지기, 나눠지는 것을 이용합니다. x 더하기 a가 영이 되는 x를 찾습니다. x는 마이너스 a입니다. 따라서 이 식을 마이너스 a로 나눠주는데 삼 차의 계수는 일, 이 차의 계수는 구, 일 차의 계수는 이십칠, 상수항 이십칠. 자, 나눠주면 일은 일, 일 곱하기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a, 구 더하기 마이너스 a는 구 마이너스 a. 자, 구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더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더하기 이십칠. 자, 이 부분에 마이너스 a로 곱해서 네모칸에 들어갈 것은 마이너스 a 삼승 더하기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칠 에이. 결국은 마이너스 a 삼승 더하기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칠 에이 더하기 이십칠은 영. 이 말은 a 삼승 마이너스 구 에이 제곱 더하기 이십칠 에이 마이너스 이십칠은 영. 자, 삼 차 방정식 풀어야 되므로 조립제법이 항상 만능이 아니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a가 상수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숫자로 주어졌다면, 특정한 숫자로 주어졌다면 조립제법은 효과를 발휘하겠지만 본 문제처럼 문자로 주었을 때 우리가 그 값을 알아야 될 때 이러한 조립제법은 문제를 푸는데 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오 번입니다. 어떤 등식이 주어졌을 때 실수 a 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 등식에 복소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좌변식 i 곱하기 이 더하기 i를 먼저 전개하겠습니다. 이 곱하기 i니까 이 아이 더하기 i 곱하기 i므로 i제곱, i제곱은 복소수 정의에서 마이너스 일입니다. 따라서 이 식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아이가 되고 우변식은 a 더하기 이 아이입니다. 이 두 복소수가 서로 같다는 것입니다. 복소수가 서로 같다는 조건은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서로 같아야 하므로 마이너스 일은 a가 되고 이는 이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육 번입니다. 두 수 이, 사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이 보기와 같이 주어질 때 상수 a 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근을 이용해서 풉니다. 즉, 두 근이 이, 사로 주었으므로 이 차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으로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 차항의 계수는 일이라고 했으므로 네모 안에 들어있는 숫자가 일입니다. 이것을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팔은 영입니다. 이 방정식이 주어진 식과 같아야 하므로, 즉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a는 영과 같으므로 따라서 a는 상수이기 때문에 팔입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두 번째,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비교해서 상수 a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어떤 방정식의 해가 알파, 베타라고 하면, 그리고 이 방정식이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이라고 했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b입니다. 주어진 식에서 알파는 이로 주어졌고 베타가 사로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a 해당되는 것은 마이너스 육, b 해당되는 것은 a. 두 곱하면 알파 곱하기 베타는 팔, 그리고 a므로 a. 따라서 a는 팔입니다. 칠 번입니다. 주어진 구간에서 이 참수 y의 최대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아래 그래프에 잘 되어 있습니다. 주어진 구간의 x가 영부터 삼까지이므로 영부터 삼까지 y는 이렇게 연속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최대값이라는 것은 가장 큰 값, 가장 큰 값을 찾는 게 최대값입니다. 따라서 최대값은 오입니다. 만약에 최소값을 찾는다 그러면 최소값은 이 구간에서 가장 작은 값을 의미하므로 x가 영일 때 y는 일입니다. 그리고 극대값, 극대값이라는 얘기는 x가 증가하면서 또 감소할 때 이 부분을 극대값이라고 합니다. x가 영부터 이까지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큰 부분 x에서는 그래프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값은 극대값입니다. 이때 극대값은 에프 이는 오, 극대값과 최대값이 서로 같습니다.
팔 번입니다. 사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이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방정식의 근이 이라는 것은 x 대신 이를 대입했을 때 등식이 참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사 차 방정식 엑스 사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a는 영에 x 대신 이를 대입하면 x 네 제곱은 이의 네 제곱이니까 십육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은 십이 더하기 a는 영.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그리고 정답은 일 번입니다. 구 번입니다. 연립방정식의 해가 x는 이, y는 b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결국 a의 값과 b의 값을 각각 구하면 됩니다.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것은 x, y가 위에 있는 방정식에 대입했을 때 참이고 아래 방정식에 대입했을 때 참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첫 번째, x 더하기 이와이가 십이라고 했으므로 x 대신 이, y 대신 b를 대입하면 주어진 식은 이 더하기 이비는 십, 따라서 일 더하기 b는 오, 양변에 이로 각각 나눈 것입니다. 그러므로 b는 사가 됩니다. 자, b가 사가 되므로 방정식의 근이 이하고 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에 대입하게 되면 이의 제곱은 사, 사의 제곱은 십육은 a, 따라서 a는 이십입니다. 그래야 두 개 더하면 a 더하기 b는 이십사가 됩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십 번입니다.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것입니다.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은 공식에 대입해서 구할 수가 있지만 두 번째, 그래프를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본 강의는 두 가지 모두 사용합니다. 공식에 의한 것은 어떤 두 식의 곱이 영보다 같거나 작을 때, 이 말은 둘 중 하나가 영보다 작고 하나는 양수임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A가 양수이고 B가 음수인 경우, 그리고 두 번째, A가 음수이고 B가 양수인 경우입니다. x 더하기 일이 영, 영보다 같거나 크고 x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같거나 작은 경우입니다. x 더하기 일이 영보다 같거나 크다는 얘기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같거나 크고 x는 사보다 같거나 작다. 따라서 이것을 만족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같거나 큰 x가 사보다 같거나 작습니다. 두 번째, a가 영보다 작다. 그건 a가 음수라는 얘기는 x 더하기 일이 영보다 같거나 작고 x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같거나 크다는 얘기입니다. x 더하기 일이 영보다 같거나 작으면 x는 마이너스 일보다 같거나 작고 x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같거나 크면 x는 사보다 같거나 큽니다. 이란 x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공식에 일 번 또는 이 번이므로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 같거나 큰 x가 사보다 같거나 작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두 번째, 그래프라는 것은 y는 x 더하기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사의 함수를 생각합니다.
즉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리고 x가 사일 때 y 값은 영입니다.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므로 y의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해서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납니다. 왼쪽이 마이너스 일, 오른쪽이 사. 함수 y의 값이 영보다 같거나 작다는 것은 그래프가 x축 아래 부분입니다. 따라서 직관적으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같거나 크고 사보다 같거나 작으면 해가 됩니다. 십일 번입니다. 좌표 평면 위 두 점 에이 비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하는 것입니다. 내분점의 좌표를 px, y라고 하면 x좌표는 x좌표끼리, y좌표는 y좌표끼리 내분점의 좌표를 구하면 됩니다. 따라서 구하는 방법은 그래프에 눈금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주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 비율을 이용해서 엑스와이 좌표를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본 강의는 모두 다 사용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래프 눈금입니다. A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일, B점의 x좌표는 이입니다. 이 눈금이 삼인데 삼을 일 대 이로 내분하면 일 대 이므로 일 대 이가 되는 점의 좌표는 x좌표는 영입니다. 따라서 P점의 x좌표는 영이 되고 y좌표만 보면 A점의 y좌표는 일, B점의 y좌표는 사. 그래서 눈금은 삼입니다. 삼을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의 좌표는 이가 됩니다. 따라서 y좌표는 이. 그래서 정답은 영 콤마 이. 답은 삼 번입니다. 자, 두 번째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공식도 P의 x좌표는 일 대 이므로 분모는 일 더하기 이, 분자는 일 곱하기 B점의 x좌표 이, 이 곱하기 A점의 x좌표 마이너스 일, 분모는 삼, 분자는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므로 영, 따라서 삼분의 영은 영. y좌표는 분모는 일 더하기 이가 되고 일 곱하기 B점의 y좌표 사 더하기 이 곱하기 A점의 y좌표 일면 분모는 삼, 분자는 사 더하기 이, 육으로 이, P, x, y좌표는 영 콤마 이가 됩니다. 세 번째, 비율에 의한 방법입니다. 비율이라는 것은 x좌표가 A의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 B가 삼분의 일이므로 P점의 x좌표는 삼 곱하기 삼분의 일, 따라서 일 더하기 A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므로 P점의 x좌표는 영이 됩니다. 그리고 y좌표는 높이 삼 곱하기 삼분의 일 똑같이 일이 되는데 A점의 y좌표가 일이므로 더하기 일 하면 이, 따라서 P점의 x, y는 영 콤마 이입니다. 십이 번입니다. 직선 y는 x 더하기 이의 수직이고 점 사, 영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입니다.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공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고, 두 번째, 그래프를 이용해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직선 y는 x 더하기 이의 기울기는 일입니다. 기울기 일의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했을 때 일 곱하기 m은 마이너스 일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새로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즉 이 문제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한 점 사, 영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따라서 직선의 방정식은 y는 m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사, x가 사일 때 y가 영이므로 더하기 영, 따라서 마이너스 x 더하기 사, 이것이 새로운 직선의 방정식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두 번째, 그래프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x축, y축 있고 y는 x 더하기 이란 그래프는 이와 같이 생겼습니다. y절편은 이, x절편은 마이너스 이, 그리고 한 점 사, 영은 이쯤에 있습니다. 사, 영, x축 위에 있습니다. x축에 있는 직선이 한 점에서 기존 직선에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렇게 됩니다. 이 수선의 발이 계속 연장하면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나올 것입니다. y는 x 더하기 이의 기울기가 일이므로 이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결국 이 문제도 일 번과 똑같은 방법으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한 점 사, 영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됩니다. 다른 관점에서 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점 영, 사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과 같습니다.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영, 사를 지나면 y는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영 더하기 사, 따라서 마이너스 x 더하기 사. 십삼 번입니다. 중심의 좌표가 주어졌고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 원의 방정식의 기본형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기본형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즉 중심이 원점이고 원점이라는 얘기는 좌표가 영, 영이고 반지름이 r입니다. 이것의 표준형은, 표준형이라는 것은 원의 개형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식입니다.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제곱. 이것은 원의 중심이 a, b라는 것을 의미하고 반지름이 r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어진 식에서 중심의 좌표가 삼, 일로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x축에 접한다는 얘기는 y좌표가 반지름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반지름은 일, r은 일. 그러므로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의 제곱으로 일. 따라서 정답은 삼, 일이므로 일 번입니다. 참고로 이 원의 방정식이 x축과 대칭인 원의 방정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x축과 대칭이란 얘기는 x축과 만나면서 아래쪽에 있는 원의 방정식을 말합니다. 따라서 반지름은 일이어야 되므로 반지름의 y좌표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리고 x축과 대칭이기 때문에 x축은 똑같습니다. 따라서 대칭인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일의 제곱은 일의 제곱 일.
십사 번입니다. 좌표 평면 위의 점 이 삼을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로 구하는 것입니다. 아래쪽 그래프가 잘 주어져 있으므로 첫 번째 그래프를 이용해서 대칭인 점의 좌표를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식에 대입해서 좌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A점의 좌표가 이 삼 들어가면 직선 y는 x의 대칭인, 대칭인 b의 좌표는 A점에서 직선의 수선의 발을 내리고 똑같은 거리로 나가면 요점이 B점의 좌표가 되고 빗금친 부분의 거리와 요 빗금친 부분의 거리 같습니다. 따라서 요 삼각형, 작은 삼각형과 아래쪽의 작은 삼각형은 같아야 됩니다. 합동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길이와 이 길이 같은, 같아야 하므로 요 거리는 일이 됩니다. 따라서 B점의 Y좌표는 이가 될 것이고 X축에 대해서 보면 요 거리와 요 거리 같아야 되므로 요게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서 X축의 거리는 삼이 됩니다. 따라서 대칭인 점의 좌표는 삼 이, 정답은 사 번입니다. 공식에 대입하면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그래프가 y는 x의 대칭인 그래프는 x 대신 y를 대입하고 y 대신 x를 대입하면 됩니다. 즉 점의 좌표도 똑같이 이동하면 됩니다. 따라서 이 삼이라는 점은 x, y가 바뀌는 것이므로 삼 이가 됩니다. 십오 번입니다. 두 집합 A, B에 대하여 A 교집합 B를 구하는 것입니다. A 교집합 B라는 것은 어떤 원소가 A에 속하고 그리고 어떤 원소가 B에도 속하는 집합을 교집합이라고 합니다. 자, A, B 공통으로 된 숫자는 삼하고 육이므로 교집합은 삼 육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참고로 A 합집합 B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A 합집합 B라는 것은 X가 A에 속하거나 X가 B에 속하는 것입니다. 구하는 방법은 A 집합의 원소를 전부 나열하고 B 집합의 원소 중에서 A 집합이 없는 것만 추가하면 됩니다. 오. 그리고 A B 차집합입니다. 이것은 X가 A에 속하고 X가 B에 속하지 않는 것을 차집합 A B라고 합니다. 집합 A의 원소 중에서 집합 B의 원소가 되는 것을 빼면 됩니다. 삼하고 육을 빼면 일. 자, 그러면 차집합 B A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B A라는 것은 어떤 원소가 B에는 속하고 그 원소는 A에 속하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B의 원소 중에서 A에 속한 것만 빼면 됩니다. 삼이 있으면 삼과 육을 빼므로 오입니다. 차집합과 교집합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A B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A 교집합 B가 삼, 육이었습니다. 우리는 A 교집합 B와 합집합 A 빼기 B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개 더하면 되니까 일, 삼, 육. 이것은 A의 집합과 같습니다.
십육 번입니다. 전체 집합 U가 일, 이, 삼, 사, 오, 육 주어졌을 때 다음 조건, 이 조건을 P라고 하겠습니다. 다음 조건의 진리집합은 조건 P가 참이 되는 모든 원소의 집합입니다. 따라서 전체 집합 속에 X가 짝수인 것만 찾으면 됩니다. 짝수인 것은 이, 사, 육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참고로 P의 여집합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P의 여집합이라는 것은 X가 전체 집합에는 속하고 또 X는 P에는 속하지 않는 것입니다. 전체 집합이 일, 이, 삼, 사, 오, 육이고 P가 이, 사, 육이므로 일, 삼, 오는 P의 여집합입니다. 우리는 P와 P의 여집합의 합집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P의 집합이 이, 사, 육이고 P의 여집합은 일, 삼, 오이므로 합집합은 일, 이, 삼, 사, 오, 육과 같습니다. 따라서 이 집합은 전체 집합과 같습니다. 어떤 집합과 여집합을 합치면 합집합은 전체 집합과 같습니다. 십칠 번입니다. 함수 f가 그림과 같이 주어졌을 때 f의 역함수 c의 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집합 x에서 집합 y로 대응 관계가 있습니다. 함수 역함수 에프 마이너스 일에 c라는 것을 t라고 줬을 때 역함수 정의에 의해서 에프티가 c가 되는 t의 값을 찾는 것입니다. C는 y의 원소이므로 y의 원소 c에 대응되는 x 원소는 일입니다. 따라서 에프 일이 c가 되므로 t는 일, 그러므로 일 번입니다. 십팔 번입니다. 무리함수의 평행이동 관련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풀이 방법은 첫 번째, 점의 이동을 통해서 상수 a와 b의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공식에 대입함으로써 상수 a와 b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점의 이동이라는 것은 무리함수 y는 루트 x가 어떻게 이동해서 y는 루트 x 마이너스 a 더하기 b로 이동했습니다. 원점의 좌표가 영 콤마 영에서 일 콤마 사로 이동한 것입니다. 따라서 a만큼 b만큼 이동한 것을 보여주므로 a, b는 일 콤마 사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a 더하기 b의 값은 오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은 함수 y는 에프엑스가 x축으로 방향으로 a만큼, y축으로 방향은 b만큼 평행 이동했을 때의 그래프는 x 대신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고 y 대신 y 마이너스 b를 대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즉, 무리함수 y는 루트 x가 x축으로 a만큼 이동했으면 y축으로 b만큼 이동하면 y 마이너스 b는 루트 x 마이너스 a가 됩니다. 정리하면 y는 루트 x 마이너스 a 더하기 b. 이때 a는 일이고 b가 사이므로 y는 x 마이너스 a 더하기 b. 따라서 a는 일, b는 사. 그러므로 a 더하기 b는 오가 됩니다.
십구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등산로 입구에서 쉼터까지 가는 길은 네 가지, 즉 이 길이 일, 이, 삼, 사, 네 가지가 있고 쉼터에서 전망대까지 가는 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문제는 입구에서 쉼터를 거쳐서 전망대까지 길을 따라가는 경우의 수입니다. 자, 경우의 수를 생각할 때는 순서가 있냐 없냐를 따지면 됩니다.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두 가지를 각각 선택할 수 있으므로 이 경우는 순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입구 A에서 쉼터 B까지 네 가지, 쉼터 B에서 전망대 C까지 두 가지, 따라서 각각 개별적으로 선택할 수 있으므로 모두 여덟 가지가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십 번입니다. 그림같이 여섯 종류의 과일이 있는데 이 중에서 서로 다른 두 종류의 과일을 선택하는 경우 있습니다. 선택해서 순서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므로 본 문제는 조합에 해당됩니다. 서로 다른 여섯 개에서 두 가지를 선택하는 경우이므로 육 combination 이가 됩니다. 계산하는 방법은 육 combination 이 나누기 이 factorial, 즉 육 곱하기 오 나누기 이 곱하기 일, 따라서 십오가 정답이 됩니다. 따라서 답은 일 번입니다. 참고로 순열과 조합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면 순열은 순서가 있고 조합은 순서가 없습니다. 이 두 가지만 잘 구분하면 순열 조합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